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갑니다. 어, 요셉이 원했던 건 아버지가 있는 헤브론으로 가는 걸 원했어요. 그러나 그의 형들은 요셉을 애굽으로 내려가는 상인들에게 팔아 넘겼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은 방향으로 끌려가고 있는 거죠. 아버지 집이 아니라 아버지 집에서 점점점 멀어지는 열일곱 살, 지금으로 말하면 한 고등학교 일 학년 그 정도 나이대에 형들에 의해서 인신매매 팔려버렸어요. 은 이십 개에 팔아 넘겼으니까 아마 형들이 은 두 개씩 나눠 가졌겠죠. 열 명이서. 그리고 동생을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그래서 요셉은 내가 원하지 않았던 인생으로 다시 끌려가게 돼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지요. 내가 원했던 내 인생의 계획들을 착착착 계획을 해놓지만 그 계획대로 인생은 사라지지를 않아요. 내가 원하지 않았던 일들이 생기고 내가 원하지 않았던 방향으로 내가 원하지 않았던 고난과 아픔들을 우리는 끌어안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그 바로를, 바로는 우리나라 대통령은, 우리나라 왕은 대통령, 조선시대에는 왕. 그런데 이 애굽의 왕을 바로라고 부르는 거예요. 바로는 대통령과 같은 그런 표현입니다. 그 바로의 친위대장이라고 하는 건 최측근으로서 경호를 책임 맡은 경호실장 같은 그, 그런 역할을 하는 어, 보디발이 있었는데 노예시장에서 어, 요셉을 산 거예요. 돈을 주고. 원래는 노예 한 사람의 몸값이 은 삼십 개였거든요. 그런데 어, 요셉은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은 이십 개에 팔린 거예요. 그렇게 해서 보디발 장군의 집에 노예로 왔는데 이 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함으로 형통한 자가 되었다. 그러니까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어, 뭐 그냥 평안하고 행복하고 모든 것이 부족하지 않은 곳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지 않으면 그곳은 지옥이 되는 거예요. 불행한 장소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불구덩이 같은 곳, 노예로 또 감옥에 끌려갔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곳이 천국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기대하는 천국은 어떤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는 곳, 그것을 우리는 천국, 하나님의 나라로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하고 요셉에게 복을 주시니까 요셉이 있는 그 집이 복을 받는 거예요. 보디발이 가만히 보니까 어, 이거 얼마 전에 사온 히브리 노예가 하나 있는데 일을 똘똘하게 잘하고 뭘 이렇게 맡길 때마다 잘 되는 걸 보면서, 아, 저놈은 어떤 신을 믿지? 왜? 애굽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여덟 가지 신을 섬기는 사람들인데 어떤 신을 섬기지? 아, 저 가나안 땅에 있는 히브리 사람들은 하나님은 여호와라고 하는 신을 섬긴다 그러더니, 아, 요셉이 섬기는 여호와가 요셉에게 복을 주는 걸 눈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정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셉을 위해서 요셉의 주인인 보디발 장군의 집을 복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함으로 야곱이 일했던 라반의 집을 복준 거하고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 절 말씀 보면 이 노예를 승진을 시켜주는 거예요. 가정총무. 가정총무라고 하는 것은 집안의 크고 작은 모든 일을 총 책임지고 밑에 있는 수많은 노예들을 관리하고 일을 이렇게 배분할 수 있는, 너는 어디 가고 너는 어디 가고 오늘 뭐하고 뭐하고, 그리고 저녁에 또 다 모이면은 그날의 일을 정리해서 주인에게 보고하는 아주 대단히 높은, 그리고 이제 여러 노예들과 함께 생활하다가 내 집을 갖게 된 거예요. 가정 총무가 되면서 집을 따로 공간을 하나 부여받게 되고, 그렇게 해서 일 년, 이 년 세월이 지나가게 됩니다. 오 절 말씀 보면 요셉이 가정총무가 되어서 보디발 장군의 집의 모든 일들을 관리하기 시작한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복을 부어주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디발 장군이 큰 복을 받습니다. 그런데 딱 하나, 육 절 말씀 보면 모든 걸 다 맡겼는데 딱 하나는 안 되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음식 준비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새 이 애굽 사람들은 히브리 사람들을 아주, 히브리 사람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어, 유프라테스 강을 건너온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하비루의 의미로서 애굽 사회에서 가장 천대받는 계층을 또 히브리 하비루라고 그렇게 불렀거든요. 그래서 딱 하나, 절대로 애굽 사람들은 히브리 사람들과 같이 밥을 먹지 않아요. 이 보디발 장군이 먹는 음식에 대해서만큼은 요셉이 손을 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나머지 모든 일은 다 맡겼고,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얼굴이 요즘 표현으로 하면 아주 핸섬하고 미남이었고 몸이 날씬했다, 이런 이야기죠. 애굽을 가보면 애굽은 전통적으로 미인의 개념이 우리나라하고 달라요.
애굽의 미인은 키가 작고 통통한 사람을 미인이라 그래요. 요즘 시대하고는 안 맞죠. 그러나 애굽은 전통적으로 키가 작으면서 통통한 여자들을 최고의 미인으로 그렇게 어, 보는데, 요셉이 어쨌든 애굽 사회에서는 아주 키도 날씬하고 그리고 얼굴도 예쁜 그런 사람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제 십 년이 지나서 칠 절 말씀 보면 십 년이 지나고 스물일곱 살이 됐어요. 얼마나 멋진 남자가 되었겠어요. 그런데 여주인이 그만 욕정을 가지고 유혹하기를 시작합니다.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이 눈짓한다는 얘기는 어, 요셉을 종이 아니라 가정총무가 아니라 욕망의 대상으로 나와 함께 내 이 욕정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대상으로 계속해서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요셉이 팔 절 말씀 보면 거절합니다. 단호하게 안 된다고, 아니라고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보디발 장군이 이 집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나에게 맡겼는데 나에게 맡기지 않은 게 하나 있다. 그건 바로 당신이라는 거죠. 여주인은 나보다 위에 내 상전의 아내이기 때문에 존귀한 자고, 나는 당신과 절대로, 주인이 나를 신뢰하고 가정총무를 맡겨놨는데 내가 당신과 관계를 갖게 되면 그건 여주인의, 어, 그것은 주인의 신뢰를 깨트리는 일이기 때문에 나는 당신과 절대로 관계를 맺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구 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 하면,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요셉이 비록 애굽 땅에 끌려와서 노예로 가정총무로 살아가고 있지만 늘 그 머릿속에 의식 속엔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꿈을 붙잡고 살아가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고 하는, 그리고 할례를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거룩한 사람이라고 하는 이 의식이 늘 그 생각 속에 머릿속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있다라고 하는 이 의식, 이 생각을 가지고서 단호하게 끊어냅니다. 그러나 십 절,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이 유혹은 아주 집요한 거예요. 넘어질 때까지, 넘어질 때까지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해서 계속 유혹하는 거예요. 넘어올 때까지. 죄의 유혹은 얼마나 강한지 몰라요. 그래서 베드로전서를 보면 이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배가 고파서 울부짖는 사자처럼 그렇게 성도에게 달려든다고 표현하고 있잖아요.
요셉은 여주인의 모든 유혹을 떨쳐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어, 집에서 나와서 보디발 장군의 집에 왔어요. 왔는데 분위기가 좀 이상해요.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사무실에 가서 앉았는데 여주인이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갔더니 어, 요셉의 옷을 잡고서 나와 동침하자. 아무도 없다. 다 내보낸 거지, 집 밖으로. 그랬을 때에 요셉이 옷자락이 잡혔는데 옷을 벗어던진 채 도망치는 거예요. 그 자리를 떠나는 겁니다. 아까 싸워 이기는 건 힘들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 죄, 죄의 유혹이 있는 그 장소를 멀리하는 거예요. 그곳을 떨치고 나가는 거예요. 왜? 거기 그냥 있으면 옷을 잡히고 팔을 잡히고 나중에 끌어안게 되고 그러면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과감하게 그 자리를 떨치고 나가고, 근데 옷은 그만 벗겨져 버렸어요. 그러자 화가 난, 화가 난 이제 여주인이 소리 지르기 시작합니다. 모여라! 이리 와봐라! 그러면서 이제 주인이 십사 절 말씀 보면 주인이 히브리 사람을 우리에게 데려다가 우리를 희롱하게 하는구나. 여기서 우리라고 하는 건 뭐예요? 애굽 사람이에요. 애굽 사람과 히브리 사람을 지금 나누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자기가 욕심 채우려고 하다가 무시당한 건데 지금 뭐라는 거? 우리 우리 애굽 사람, 우리 주, 주인이 보디발이 저 히브리 놈을 데려다가 우리 애굽 사람을 무시하고 업신여기고 나에게 해코지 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셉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 증거물 옷을 들고 있는 거예요. 언제까지? 남편이 퇴근할 때까지. 그래서 십육 절 말씀 보면 남편이 돌아왔어요. 그러자 이제 십칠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우리에게 데려온 히브리 종이 나를 희롱하려고 내게로 들어왔기로 내가 소리질러 불렀더니 그가 옷을 둔 채 도망쳤다. 모든 책임을 누구에게 돌리고 있어요? 남편에게 돌리고 있는 거예요. 왜? 당신이 사오지 않냐는 거예요. 당신이 사, 돈 주고 사온 저 히브리 종놈이 감히 나에게 몹쓸 짓을 하려고 그래서 내가 소리를 질렀다. 그랬더니 이놈이 옷을 남겨둔 채 도망갔다. 이 증거물이다. 그러면 이 당시 법에 의하면 노예가, 종이 여주인에게 못된 짓을 하려고 했다? 둘 중에 하나예요. 그 자리에서 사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노예 시장에 내놓는 거예요. 다시 종으로 팔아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보디발 장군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죽이지도 않고, 얼마든지 죽일 수 있잖아요. 죽이지도 않고 노예로 팔아버리지도 않고 어떻게 해요? 감옥에 가둬버립니다. 어, 아내가 뭐 길길이 들뜨고 날뛰니까 어떻게 해요? 어, 보디발 장군도 화를 냅니다. 그러나 어디다 가둡니까? 옥에 가두었는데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왕의 죄수라고 하는 것은 정치범을 가두는, 장관, 차관 임명받아서 일하다가 실수를 하면 갇히는 감옥이 왕의 감옥인데 그 왕의 감옥의 책임자가 보디발 장군이었던 거예요. 일반 감옥하고 달라요. 대통령은 어, 교도소에 가도 어, 열 명이 생활하는 그런 넓은 공간을 혼자 배려하잖아요. 왕을 섬겼던, 왕을 모셨던, 바로를 모셨던 신하들이 죄를 짓고 이 특별 감옥에 가게 되면 특별 대우를 받는 거예요. 음식부터 먹는 것, 자는 것, 모든 것들을. 그래서 어, 이런 법은 없어요. 그러면 앞뒤 문맥을 살펴볼 때에 보디발 장군은 평소 아내의 못된 행실을 알고 있었다는 거죠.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요셉이 정말 그럴 리가 없다는 거예요. 요셉에 대한 신뢰, 신임이 아직 깨지지 않은 상태예요. 요셉을 신뢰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 요셉을 신뢰하지 못했다면 당장 목을 벨 수도 있고 맬 수도 있고 노예로 팔아버릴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특별 감옥에다가 정치범을 가두는 특별 감옥에 요셉을 보내 놓습니다. 그러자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참 기구하지요. 열일곱 살 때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이 애굽 땅 노예로 팔려왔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함께 하셔서 가정총무 자리까지 올라가서 이제 조금 애굽 생활도 익숙해지고 애굽의 말도 배우고 문화도 배우고 이제 어느 정도 에이, 애굽도 그냥 살만하다 이제 그렇게 지냈는데 이제는 어디로 떨어지는 거예요? 감옥으로 떨어지는 거잖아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가 바닥인 줄 알았는데 뭐가 있어요? 지하실이 있더래잖아요. 더 밑바닥으로. 어떻게 보면 노예에서 가정총무로 조금 올라갔다가 다시 감옥 속으로 인생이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예상이나 했을까요?
하나님이 보여준 꿈을 생각해 보면 내 단은 일어나고 형들의 단은 절하더이다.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나를 향하여 절하더이다. 이 기가 막힌 이 꿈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를 늘 기대하고 소망하며 살았는데 노예도 모자라서 이제는 감옥에 갇혀버렸잖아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 이게 중요해요. 노예로 팔려왔을 때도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다. 감옥에 갇혔는데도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다. 함께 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고, 간수장이, 이 감옥도 행정사무가 있잖아요. 오늘 누가 들어오고 누가 나가고 오늘 아침 점심 하루 두 끼 밥 나눠주고, 이 행정적인 일들이 누가 아프고 누가 죽었고 이 많은 일들이 있는데 이 모든 행정 업무를 누구에게? 요셉에게 맡긴 거죠. 왜? 요셉이 잡혀오기 전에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가정 총무를 하고 있었다는 걸 알았을 테고, 그리고 나서 또 보디발이 부탁을 했을 수도 있고, 그래서 감옥의 모든 행정 사무에 대해서 모두 요셉에게 맡기게 됩니다. 이십삼 절 말씀 보면 간수장은 요셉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보디발 장군이 요셉을 신뢰하고 신임했던 것처럼 이 간수장도 요셉을 신뢰하는 거예요. 맡긴 일에 대해서는 다시 확인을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그만큼 요셉이 모든 일처리가 하나하나 꼼꼼하고 세밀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요셉의 인생은 어찌 보면 예수님의 인생을 많이 닮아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아브라함 집에는 나그네의 모습으로, 어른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하나님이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거든요. 아기의 모습으로 오셔서 인간의 삶을 그대로 경험하시게 됩니다. 때론 울고, 때론 웃고, 때론 아파하고. 요셉의 삶도 구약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예수의 삶과 가장 많이 닮아 있는 사람이 요셉이에요. 형들에 의해서 팔리고 또 모함을 쓰고 또 감옥에 갇히고, 그러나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높이시는 것처럼 요셉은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았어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데 가장 중요한 건 방향이에요. 하루에 일 킬로미터를 가든 십 킬로미터를 가든 얼마를 많이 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지만 않으면, 믿음의 길에서 잘못된 방향으로 가지만 않으면, 잘못된 방향으로 시속 백, 이백으로 달려갔는데 나중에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정반대로 가고 있다면 이건 얼마나 기가 막힌 거예요. 방향입니다. 하루에 한 발짝을 가든 반걸음을 나아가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방향만 틀리지 않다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늘 나침반이 남과 북을 가르치는 것처럼 늘 우리의 의식 속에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말을 듣고 계시고 하나님이 내 생각을 보시고 하나님이 내 마음을 살피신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버려버리면, 에이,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은 나한테 관심도 없고 신경도 안 쓰셔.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순간 우리는 범죄하게 되고 죄에 넘어지게 되고 유혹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요셉이 어디에 있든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살펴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손들을 복주시고 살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